준비.
한정민입니다.
아, 저는 시작.
저는 한정민 다섯 살 정민입니다.
잘했어요. 더 자신감 있게 형님처럼.
큰 소리로.
아니야, 이제
아, 이제 그만하고
아빠처럼
그만.
싶어요?
저는 저는 다섯 살 해봐.
야! 아.
저는 38살 한일경입니다.
아!
소민이 정민이 아빠입니다.
우리 엄마만 사랑할 거야.
엄마만 나는 소민이만 사랑할 거야.
소민이.
코 빠지 말고.
소민아. 저는 예쁘게 언니 소개. 언니 소개 어떻게 하지? 저는
아, 코 파지 말고.
싫어.
여기 다 찍히고 있어 지금. 코 파는 거 찍히고 있어.
코 파- 카메라 카메라 있을 때는 코 파면 안 되지.
친구들한테 친구들한테 보여줘야겠다.
아, 오빠 그야.
친구들한테 소민이 코 파는 거 보여줘야겠다.
코 파지 말 거야.
아야.
저는 다섯 살 한소민입니다.
한정민. 계란 얼른 먹어.